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피고인 이재명, 피고인 이재명이 자신의 범죄를 없애려고 하고 있죠. 이와 관련된 물밑 작업들을 좀 살펴보고요. 최근에 이 모스탄 교수가 계속해서 이재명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된 소식 좀 전해드리면서 김문수 전 장관 그리고 나경원 의원이 한 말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엠비엔 단독 보도인데요. 정부가 팔 일오 광복절을 앞두고 사면 대상자 명단을 파악하는 등 특별 사면 절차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법무부는 기준 사면 대상자와 사례 정리를 해서 보고하라는 내용의 공문을 이번 주 초 대검찰청을 통해 일선청에 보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자, 사면, 특별 사면, 죄를 지어놓고도 사면을 하면 죄가 없어지는 이 아주 좋은 제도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데요. 이 제도를 이용해서 이재명이 누구를 사면할 것인가? 과연 뭐 어려운 뭐 경제와 관련해서 할 수 없이 뭐 트럭 운전을 하다가 뭐 들어갔던 분들 이런 사람을 해줄 것이냐, 아니면 조국을 해줄 것이냐, 그것도 아니면 이화영을 해줄 것이냐, 아, 이런 점에서 이 팔 일오 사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요, 이화영을 팔 일오 광복절에 해주려고 하는 거 아니냐, 벌써부터 빌드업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특히 검, 민주당에서 불법 송금, 대북 불법 송금과 관련해 이 검찰 조작 기소 대응 티에프를 발족시킨 것, 이거 자체가 바로 이화영을 달래기 위한 것 아니었느냐. 그리고 이화영을 조금 더 달랜 뒤에 사면을 시키려고 하는 것 아니었느냐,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김용, 그러니까 이재명의 최측근이었죠. 김용. 김용은 또 뭡니까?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과정에서의 경선 비용, 이낙연과의 경선에서의 경선 비용을 이 대장동 자금을 갖다 썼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김용이 지금도 들어가 있는데 이 김용도 달래기 위해서 지금 사면 빌드업을 하기 위한 검찰 조작 기소 대응 티에프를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의심이 작용된다는데, 그 물밑 작업이 바로 법무부에서 특별사면 대상자를 선별한다는 것이죠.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대북송금 아닙니까? 이 대북송금은 미국에서도 문제를 삼고 있고, 만약에 이재명이 미국을 갔을 때는 이재명을 체포할 수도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범죄입니다. 그리고 미국 의회 보고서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대한민국 정치 리스크 일 위가 바로 이 이재명의 대북송금 사건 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관련자, 그 이재명 가장 밑에 있던 보고자, 그 보고자 이화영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아 징역 칠 년 팔 개월까지 확정이 돼서 지금 수감 중에 있는데, 그렇다면 이재명의 보고됐느냐 안 됐느냐 이것만 논의하면 이재명은 깜빵으로 갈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그 죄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이걸 지켜보고 있고, 또 이재명 스스로가 계속해서 중국 친중 정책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아예 뭐 사람 취급을 안 할 정도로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화영한테요, 많은 사람들이 거의 매일같이 월, 월이면 삼십 일을 잡고 우리가 보면은 삼십 건, 그러니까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뭐 토요일까지 한다고 쳐도 거의 매일같이 이화영을 찾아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판결이 난 이후에도 변호사도 접견을 했고요. 그리고 정치인들, 특별인사, 정치인들과 하는 특별인사, 이 사람들과 하는 이 접견도 무려 십삼 회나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신을 주고받은 게 무려 팔백팔십육 건이라고 하는데요. 확정 판결을 받은 상황에서 굳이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러니까 지금 이화영이 혹시라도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서 이재명의 성격을 잘 알고 있으니까 이재명이 마음을 바꿔가지고 이재명이 자신을 버린다고 하면 이화영 나만 이 깜빵에서 썩어야 되니까 이것을 말하기, 말할까봐 싶어가지고 변호인을 보내서 매일 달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과연 이재명이 이화영을 사면할 것이냐. 그러면서 민주당, 한편으로 민주당의 이 조작, 검찰 조작 기소 티에프를 만들어가지고 이 사건 자체를 없애면서 이재명 재판을 안 받게 하는 그런 작업도 하고, 또 하나 형사소송법 개정 그리고 공직선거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법 자체를 바꿔서 이재명의 재판을 없애버리려는 시도, 이런 걸 계속하고 있는 것이 지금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끔찍한 일 아닙니까? 피고인 이재명, 현재 피고인입니다. 과거에 뭐 소년범이었느냐 아니었느냐 이런 문제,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모스탄 교수, 트럼프 집권 일기 때 국제형사사법대사로 임명됐던 모스탄, 이 모스탄이 한 기자회견에서 소년 이재명이 청소년 시절에 소년원에 수감됐었다. 뭐 그렇게 이야기한 발언을 두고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가 이건 백 퍼센트 허위다 라고 하면서 일부 언론은 아무런 검증 없이 가짜뉴스를 전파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법원에서 허위 사실로 판결이 됐다라고 하면서 허위라고 하고 있는데, 자, 소년범 이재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피고인 이재명, 지금의 피고인 이재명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집-, 집중해야 될 부분은 바로 지금 이 피고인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 대통령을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일부 국민들이죠. 안타깝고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가지고는 내란 특검, 그리고 뭐 김건희 여사 특검, 뭐 최, 채해병 관련해 가지고 지금 아, 뭐 아크로비스타에 압수수색도 들어오고, 그리고 자꾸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피고인 재판받아라, 재판받아라 하는데, 과연 피고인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든 민주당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하는 점에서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바로 어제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혁신포럼이 있었다고 하는데 거기에 김문수 전 장관이 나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법원에 지금 재판을 다섯 개 받는 사람이 재판을 다 안 받겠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냐? 그러면 재판받을 사람은 누가 있느냐? 윤석열 대통령은 왜 재판받으라고 그러고 자기는 그 많은 범죄가 있는데 다섯 개나 되는 거 다 안 받겠다 그러고 왜 전직 대통령은 다 잡아가고 이게 맞느냐? 이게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문제다 라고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혁신의 그 포럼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얘기, 우리 여야가 합쳐서 이 난국을 극복해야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은 다 내란범이다, 내란 공조범이다 이래서 특검을 하면서 전부 불러대고 잡아들이려고 하고 있는데 이재명 재판은 하나도 안 하고 다섯 개 있는 재판 다 스톱하고 그리고 국민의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을 전부 불러다가 잡아놓고 하면 이게 협치가 되겠느냐? 그런데 문제는 국민의힘은 또 혹시라도 말 잘못하다가 잡혀갈까 겁이 나가지고 지금 조용하다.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국민의힘을 질타했습니다. 맞는 얘기죠. 피고인 이재명한테는 말도 못하면서 지금 뭐 혁신이라고 떠드는 사람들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뭐 절연을 하겠다. 절연을 선언해서 그것을 당원 투표로 넘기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절연을 선언하면 절연이 됩니까? 저 참 저는 웃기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런 발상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 저게 무슨 혁신인가? 지금 오히려 국민의힘은 이 트럼프의 관세, 그리고 지금 전작권 회수 문제까지 이재명 정부가 전작권 환수까지 미국에 요구하면서 오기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오기로 외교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집중해서 지금 나라를 살려야 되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힘은 내부 싸움에 몰두해 있다. 이걸 또 나경원 의원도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 일당 독재 완선 봉, 완전 어, 본색 드러낸다. 지금 하나로 뭉쳐서 단호히 맞서야 된다. 이재명 민주당이 국민의힘 해체, 일당 독재 완성, 노골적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데, 입법, 행정에 이어 사법까지 방송법 개정으로 언론을 장악하고 범죄 혐의 인사들을 꺼림없이 내각에 기용하고 있는데, 내란몰이 특검으로 야당에 대한 정치 보복을 계속하고 이제는 국민의힘을 내란범 배출 댕당, 배출 정당으로 규정하고 국고보조금 차단 법안까지 발의했는데, 이거 지금 예사롭지 않은 과정이다. 민주당 일당 독재 시나리오의 완성을 향한 마지막 퍼즐, 그들의 최종 목적은 국민의힘 견제 세력 정치적 제거이다. 견제와 균형의 민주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위헌적 만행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민주당 이재명은요, 견제 세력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기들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내란 특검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특검으로 인해서 특검을 내란을 한 사-, 정당, 그 내란에 있던 소속된 정당의 국고보조금을 환수하자. 이게 박찬대가 대표 발의한 것이죠. 그리고 국민의힘을 헌법재판소 다 여덟 명을 전부 좌파로 한 게 무엇입니까? 김형두도 마찬가지죠. 김형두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으니까 좌파라고 봐야죠. 어쨌거나 이 헌법재판소로 가게 돼서 정당 해산 심판까지, 이게 뭡니까? 민주당의 견제 세력을 없애겠다는 이런 무시무시한 만행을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 일당 독재 시나리오, 이게 바로 뭡니까? 공산당이죠. 민주당이 북한과 똑같이 가려는 것이죠. 북한은 일 인 일당 독재 아닙니까? 공산당. 투표가, 투표함을 보세요. 투표하는데 찬성 반대 앞에 써 있습니다. 찬성에 넣냐 반대에 넣냐 한번 해봐라 뭐 이런 건데, 지금 민주당이 그 일당 독재랑 똑같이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국민들 입법, 언론, 사법 다 장악해서 방송까지 장악을 해가지고 피고인 이재명의 다섯 개의 재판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방송까지 장악을 해가지고 이진숙 방통위원장 나오지 말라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이재명에 대한 재판이 사라지고 있는 판입니다. 지금 나라가 김문수 장관이 이야기했듯이 지금 나라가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관세도 이십오 퍼센트뿐만 아니라 품목별 관세까지 더 내놔라. 굉장한 정도로 지금 트럼프가 이재명을 만나주지 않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풀어갈 것이냐. 협치를 해야 되는데 협치는 무슨 협치냐. 자기들끼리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다가 나경원 의원이 더 여기에 이것까지 더 붙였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내부에서 내 탓 내 탓 공방만 벌이며 분열에 빠져 있다. 고칠 것은 고치고 반성할 것은 반성해야 된다. 책임질 사람도 분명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러나 그 절차는 민주적이어야 하는 것이고 정당의 뿌리를 흔드는 내부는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민주당의 이 극악무도한 그리고 민주당의 최종 목적을 잘 알고 있는 이 두 사람, 김문수, 나경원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다. 제발 좀 정신 차려라. 민주당은 지금 국민의힘을 없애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것을 부안해동해가지고 니 탓 내 탓 공방만 하고 앉아있느냐? 이 쓴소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무너질 수도 없다. 정통보수 야당으로서의 사명과 책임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내란 종식 특별법까지 발의해가지고 뭐 난리도 아닌데 윤석열 대통령 어 뭐 들어가면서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서정욱 변호사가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좀 충격을 받지 않았겠느냐. 세상 인심이 좀 그런 것 같다. 이러면서 그 인간적인 면을 이야기했습니다. 또 기각될 거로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들어가서 좀 충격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입장을 얘기했는데요. 글쎄요, 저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연히 이 특검을 하는 과정, 특검이라는 것은 검사랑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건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것이고 정치적인 결과물을 내보내는 것이고 그 법원의 판단이라는 것은 불필요한 겁니다. 어차피 그때 되면 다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고난의 길, 이 고행의 길을 갈 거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예상을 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그 여사님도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걸 다 예상하고 지금 구치소로 수감이 됐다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그분의 성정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속 좁게 정말 다 떠난다, 변호인 없다 뭐 이런 얘기는 뭐 그런 식의 나온 그런 말이 아니라 아 지금 다 떠나고 있어요. 예? 그 나 뭐 해볼래면 해봐요. 이런 얘기로 들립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겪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국민의힘 혁신이라고 나오는 이 뭐 윤희숙부터 시작해서 윤희숙 위원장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첫 회의에서 국민과 당원에 드리는 사죄문, 새 출발을 위한 약속을 발표하면서 계엄 사태와 친윤계 중심의 당 운영, 이준석 전 대표의 퇴출, 대선 후보 단일화 시도 등에 대한 반성의 뜻을 밝혔다. 이준석 전 대표의 퇴출이 지금 왜 나옵니까? 이준석은 벌써 남의 당이 돼가지고 당대표까지 되고 거기에서 대선 주자로 나와서 김문수 후보를 방해했습니다. 단일화도 안 했습니다. 이런 사람한테 지금 우리가 그 당대표 퇴출한 부분에 있어서 사과를 한다고요? 당대표를 퇴출한 게 아니라 마포 갈비 선언을 하면서 본인이 직접 자기 발로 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본인과 관련해서도 민주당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사생활이나 잘 관리해라. 그 사생활이 뭡니까? 바로 어릴 때 이십 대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비대위원으로 끌고 와서 그 좋은 자리 받으니까 그걸로 인해서 방송 출연하고 그리고 뭐 매기 매운탕인가 매기 구이인가 먹으면서 성접대나 받고 그랬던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김철, 김철근한테 그날 대전으로 내려가서 칠억 각서 쓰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런 성정을 가진 이준석 전 대표의 퇴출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한다는 말입니까? 지금 이제 와서요. 이, 이 윤희숙 의원이 과거에 본인이 부동산 문제로 논란이 됐을 때 이준석과 눈물 흘리면서 얘기했던 거 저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지금 때를 넘어선 거죠. 선을 넘어선 얘기죠. 그리고 친윤계요? 지금 친윤계가 있습니까? 저는 친한계는 들어봤어요. 친한계, 확실하게 친한계 있습니다. 그리고 친윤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쌍권이라고 하는데 쌍권은 저도 비판을 했습니다. 권성동, 권영세 오히려 도와주지 않아서 그리고 이 개헌 탄핵 과정에서 오히려 탄핵과 관련해 가지고 아무런 입장 얘기하지 않고 대통령 도와주지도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저는 비판했습니다. 그런 사람들 퇴출해야 되겠죠. 그렇게 사상이 안 맞으면 퇴출해야 되겠죠. 그런 문제점. 친윤계가 어디 있습니까? 친한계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 어, 대통령의 부부의 전행을 바로잡지 못했다. 전행을 바로잡지 못했다. 무슨 전행을 했습니까? 한동훈이 모든 걸 잡고 한동훈이 공천까지 휘둘러가지고 김상욱이란 작자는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민주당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대통령 선거를 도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아직도 배지를 국민의힘에서 친한계 한동훈이 준 공천을 받아서 배지를 달고 민주당으로 건너가서 민주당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누가 잘못한 겁니까? 그리고 지금 이 비례대표를 보면요. 저희 김예지 뭐 하고 있습니까? 한동훈이 두 번이나 비례대표 줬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한지아? 한지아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한지아는 한동훈이 옆에 있을 때 커피 들고 있고 뭐 하고 있을 때 물건이나 받아주고 국회의원인 것인지 비서인지 모를 정도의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 공천 준 거 누가 사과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번에 이 총선 백서 만들자고 할 때 한동훈이 뭘 어떻게 했습니까? 반성을 했습니까? 아니면 만들자고나 했습니까? 거기에 여의도 연구원에서 왜 이 국민의힘 사람들한테 여론조사를 주지 않았느냐라고 했을 때 그 여론조사를 하지도 않았고 알고 보니까 한동훈 개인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다는 거 여의도 연구원장이 책임져야 되는 문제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번 대선에서 여의도 연구원장 윤희숙이었습니다. 윤희숙이 이 탄핵과 어, 개헌과 탄핵 과정에서 제가 분명히 전해드렸죠. 윤희숙 여, 여의도 연구원장이 대선을 준비한다고 하면서 이공삼공을 향한 정책을 만들고 있다. 제가 그래서 그때 여의도 연구원에서 뭐 하는 거냐? 탄핵과 관련해가지고 이 국민 여론을 어떻게 형성할 건지 반대할 것인지 그거를 얘기해야 되는데 뭐 하는 거냐라고 했는데 그때 정책 만든 사람 여의도 연구원장 윤희숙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책 이번에 김문수 후보자 때 무슨 정책을 뭘 내놨습니까? 아무것도 내놓지 않았어요. 그런 사람이 그냥 윤석열 대통령 비판하고 그리고 윤석열 부부와 단절하고 당헌 당규에 넣겠다. 이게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자신들이 만든 대통령, 자신들이 배출한 대통령을 향해 가지고 단절한다는 걸 당헌 당규에 넣겠다. 이 자체가, 이 발상이 얼마나 우스운 얘기입니까? 국민들이 볼 때 비웃음을 살 거라고 봅니다. 단절하겠다고 하면 단절이 되는 겁니까? 그리고 그 탄핵과 관련해서도 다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했는데 본인들이 뽑아놓은 대통령도 지키지 못하는 이 당을 누가 믿겠습니까? 이재명은 피고인, 피고인입니다. 피고인 다섯 개 재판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요, 계속해서 이재명 지키기에 혈안입니다. 그래서 대통령까지 됐습니다. 강력한 힘까지 가졌습니다. 자, 누가 뭘 잘못하고 누가 무슨 반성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도 내부 탓을 하고 있다는 것, 이것을 보면 나경원 의원의 말대로 지금 내 탓, 내 탓 공방할 때가 아니다. 예사롭지 않은 민주당의 일당 독재 시나리오 완성을 향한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고 있는데 여기에 부안해동하면 안 된다라는 이 말 같이 전해드리고 싶네요. 오늘 김문수 전 장관 오늘 뭐 대구에서도 어 이열치열 해가지고 청년들과의 대화도 한다고 하는데 뭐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장동혁 의원도 나오고 있고 한데요. 국민의힘 소식보다는 저는 언제나 이재명을 까지 않습니까? 내부 분열보다는 당연히 우리의 적 이재명, 피고인 이재명에 대해서 좀 더 공격을 해야 되겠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께 늘 그런 뉴스 뽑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더운 여름에 화내지 마시고요. 차분하게 집에 계시면서 또 수박도 드시면서 시원하게 제 방송 들으시면 좀 속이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나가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저도 이 더운 여름에 힘을 내서 여러분들 찾아뵐 거 아닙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